안녕하세요. 에, 덕후교실 찐에이미 선생님 모시고 또 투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니까 이 차 투표 들어간 게 베스트 아티스트 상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여쭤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.
에이미입니다.
아무튼 이천이십일 년도 이렇게 또 이렇게 만남 임영웅님을 통해서 저하고 찐에이미 선생님하고 만나게 해서 감사하고요.
네. 네, 감사드립니다.
네, 또 이렇게 또 적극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소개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내년에는 좀 더 대박 나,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<laughs> 네.
네, 자, 지금 화, 사진에 크롬 그 이미지를 보내줬는데 이번 투표는 어떤 투표입니까?
네. 네, U 플러스 아이돌에서 베스트 아티스트상 투표를 이제 했고 마감이 됐었는데요.
아, 지, 지난번에 하면 끝났잖아요.
네네네.
네.
지난번에 끝났었, 월요일 날인가 끝났었는데요.
네.
이제 이 차 투표가 오픈이 됐어요.
아, 그 이제 일 차 끝난 거죠. 네네.
네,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는 또 열심히 달려야 하니까 이 차 투표에 대해서 예, 설명을 드릴게요.
이 차 투표 또 해야죠. 그죠? 네네.
다들 잘 하고 계시는데 이제 이런 어떤 모바일과 핸드폰을 가지고 뭐 투표를 하고 하시는 것들이 이제 좀 익숙하지 않으시다 보니까 하루 이틀만 지나면 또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<laughs> 이것도 안 하면 잊어버려요.
<laughs> 네, 그래서 하는 게 많으니까 지금 서가대도 하셔야 되지, 뭐 골든 디스크도 하셨고, 뭐 그다음에 글로벌 초이스, 뮤비 더 어워드 하시는 게 너무 많으셔가지고요.
<laughs> 맞아. 이것도 하랴, 저것도 하랴. 네. 아, 맞아. 네네.
요거 U 플러스 아이돌을 자꾸 깜빡깜빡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요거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네.
네. 지금 화면이 지금 제가 구글 들어가셔서,
네, 크롬을 들어가셔야 돼요.
아, 크롬, 아, 그렇죠.
이제 보통 여기저기에다가 그 뭐 유알엘을 많이 뿌려놔서 이제 그 유알엘 타고 들어가시거나 그러거든요.
크롬을 들어가. 네. 네네.
이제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는데 링크를 타고 이렇게 들어가서 투표를 하려고 하시면 구글 아이디가 왠지 모르게 자꾸 에러가 나더라고요.
네. 네. 아, 아, 그렇군요.
네, 그래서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서요.
네.
어, U 플러스 아이돌 그 전에 우리 왜 이렇게 보라색 예, 하트 있는 그 손그림 있는 그 앱으로 들어가셔도 되긴 하는데요.
네네. 보라색 손가락 이렇게 된 거, 예. 예. 네. 네네.
그리로 들어가셔도 자꾸 G, G, 지메일은 어, 로그인 에러가 나더라고요.
음. 아, 그렇군요.
네, 그래서 확실한 방법은 이렇게 크롬에 들어가서 하시면 네, 전혀 에러가 안 나요.
크롬으로, 크롬에 들어가서,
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얼핏 말씀드렸는데 그 지메일은 이제 뭐 여러 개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셔요.
네, 네. 네네. 네, 맞아요.
<laughs> 네, 요거까지 말씀드립니다.
뭐 유튜브 하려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
네.
<laughs>
나도 모르게 만들어진 것도 있고.
네.
맞아요.
네. 그래서 일단 고렇다는 거 말씀드리고 크롬으로 들어가셔서요.
네. 네.
네. 크롬에 일단 들어가시면 이렇게 왼쪽 위에 집 표시를 한 번씩 눌러 주셔야 돼요.
집이, 아, 집을 한번 눌러요.
네. 그렇지 않으면 그전에 떠 있던 창들이 계속 올라와요.
집이 있고 좀, 네. 아, 그 집을 누르면 가, 아, 네.
그래서 '이게 뭐지? 막 <laughs> 내가 이거 뭐 했지?' 막 이러시는데 항상 보면 크롬에 들어가셔서 집을 먼저 누르셔야 모든 다른 다음 작업을 하시기 편하세요.
네. 예. 아, 모든 걸 스타트할 때 집부터 누르면 홈으로 들어간 거군요.
네. 네. 집으로 눌러 놓으시고 아니면 전에 뭐 했던 것들이 계속 크롬이랑 연결돼 있는 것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을 쪼끔 인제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래서 항상 크롬에 들어가면 집을 누르시고 왼쪽 점 세 개 있으시죠?
아, 네네. 네. 네, 점 세 개.
점 세 개를 네 점 세 개를 눌러서 새 탭을 눌러셔 누르시면 네.
네. 새 탭. 네.
그다음에 이제 검색을 하시면 돼요.
아, 그래서 아이돌 라이브를 쳐서 검색을 해낸다 이거죠.
이거는 욕이 아니더라도 네 어떤, 어떤 다른 것들을 하실 때도 항상 네.
아, 네.
크롬에 들어가면 집을 누르고 이제 집 표시를 누르고 새 탭을 눌러서 작업을 하시는 게 네.
네.
그게 편하십니다.
음.
네.
어디 링크 주소 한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막판에 이게 어렵군요, 이게.
네. 링크 주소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편하긴 한데 그러면은 뭐 인제 약간 그 쪼끔 에러도 많이 나고 새로 고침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네 요렇게 가시면 편해요.
네네. 아, 에러가 많이 나서. 네.
그래서 인제 리 검색창에 아이돌 라이브 치시고 네.
아. 네. 네, 치면은 아이돌 라이브.
요거는 몇 번 해 보셨죠? 네. 아이돌 라이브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.
네, 요거가 요거부터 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착착착 들어가는 거죠.
네. 들어가셔서 이제 위에 팝업 창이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창이 또 나와요.
네. 아, 그렇군요. 아이돌 라이브 베스트 아티스트 이 차 투표하러 가기.
네. 네. 그럼 거기 밑에 보면 삼 다시 구라고 돼 있죠?
네, 그러네요, 요거요.
페이지가 아홉 개나 있는 것 중에 세 번째예요.
네, 아, 그렇군요, 지금.
<laughs> 요거를 또 못 찾으시는 분이 가끔 계셔서
아, 왜 안 나오냐고.
네. 그 잠깐 쳐다보고 계시면 나와요.
<laughs> 네.
네. 천천히 보시고 계시면 '없지.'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'아 요게 움직이는 거구나.'라고 쪼끔만 기다리시면 나와요.
네. 아, 네.
네. 그래서 인제 딱 유플러스 아이돌 인제 베스트 아티스트상 이 차 투표 눌러 보시면 네 요번엔 이벤트 상세 보기를 한 번 더 눌러야 들어가게 돼 있더라고요.
네. 네. 음, 요거를 눌러서, 네.
네. 들어 들어가시면 요렇게 인제 우리가 보던 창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인제 여기 제가 그 투표를 하시려고 우리 가수 얼굴이 있는데 투표하기를 눌러 보시면 인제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나오죠.
아, 네네. 다시 로그인을 해야지 투표가 가능하니까.
네. 그래서 구글 누르시면 이제 본인 계정이 이렇게 쭉 떠요.
네. 네. 가서, 네, 그렇군요.
네.
거기 지금 찐 에이미 선생님.
그래서 계정에 인제 본인 인제 계정 그걸 위에 주소를 딱 누르시면 내 주소를 누르시면 로그인이 바로 되는 거예요.
네. 네. 그리고 나서 투표하면은 투표가 완료되었습니다.
네. 투표를 다 하시면 "투표 참여 완료되었습니다."라고 뜹니다.
음.
네, 한 번 더 해 보고 싶다.
네.
그러면 다시 투표하기를 누르면 어 뭐 "오늘은 이미 참여하셨습니다."
네. 그, 그렇지.
이런 response가 나오거든요.
오늘은, 오늘은 참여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내일 오세요. 이렇게 하는 거죠.
네.
네.
그러면은 어디로 가시냐면 <laughs> 왼쪽 위에 삼 선 눌러보시면
네. 아, 또. 네네.
로그아웃하는
네.
글씨가 보여요.
아, 요걸 누르면, 그렇죠.
네. 삼 선 보이시면 로그아웃 하라고 이렇게 로그아웃이라는 글씨가 보여요.
그렇죠.
네.
네.
로그아웃 하시면 또 로그인 또 돼요. 다시 하실 수 있는 거죠. 어 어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.
어. 야, 요, 요거는 뭐, 저는 못 들은 겁니다.
<laughs>
요쪽 귀가 좀 잘 안 듣겨요, 저는.
네.
네.
네. 그래서 로그인하시는 게 지메일은 되게 쉽거든요, 익숙해지시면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어 좀 열심히 챙겨서 우리 가수님이 베스트 아티스트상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저도 요 끝난 다음에 차, 저도 한번 스타트를 들어가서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꼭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그러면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
네, 구독자 여러분 아시겠죠? 한번 해보시고요.
네.
또 안 되면은 안 되는 걸로 댓글로 써주시든지 아니면은 제가 우리 찐 에이미 선생님이 하는 덕후교실 전화번호를 제가 댓글에 남겨놨습니다. 그걸 들어가셔서 전화로 네, 네.
아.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될까요? 저희 덕후교실 아니요, 아니요.
전화 넘어온다고 혼내요?
그거 괜찮은데요.
<laughs> 네, 네.
일월 일 일하고 일월 이 일만은 좀 저희도 좀 <laughs> 집에 있어야 될 것 같아서요.
아, 아, 그렇지. 아이고, 다, 다, 당연하지요.
네. 일월 이 일하고 이 일은 집에 있습니다.
그렇다고 그냥, 네.
죄송합니다.
예, 그, 그것만은 참,
덕후교실 일 일 일하고 이 일만은 전화 안 받습니다.
네, 네.
죄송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, 정초부터 하고 싶다 그래도 일, 이 일은 쉬어야죠. 알겠습니다.
삼 일부터는 제가 나가 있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아시겠죠? 네, 우리 찐에이미 선생님이 네, 삼 일부터는 나가 계신다고 하니까 안 되는 거는 그쪽으로 전화하시면은 그냥 완스톱 해결해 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
네.
자, 두 번째는